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시작이 바로 백육 년 전 오늘 삼일 만세운동인 것입니다. 그 이후 백여 년간 이 땅의 국민들은 조국의 독립과 민주주의 그리고 경제 발전을 위한 긴 여정을 함께 해왔습니다. 군부 독재가 국민 주권을 다시금 무너뜨린 적도 있었지만 국민들은 피와 땀으로 민주주의를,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고된 시간을 지나서야 우리는 권력자가 군경의 총칼로 국민들의 주권을 빼앗는 일은 결코 반복해서는 안 된다라는 최소한의 사회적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내란수괴 윤석열과 쿠데타 세력들은 이 모든 역사를 그동안 보지도 읽지도 고민해보지도 않았나 봅니다. 도대체 그들은 어느 나라에 살았던 것인가? 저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떠올려 봅시다. 십이월 삼일 그날 우리 시민들께서 국회 앞을 막아주지 않으셨다면, 야당 국회의원들이 체포되어서 끝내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윤석열이 발표한 포고령이 대한민국의 법이요 원칙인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지한 나라, 이를 어길 경우 반국가 세력으로, 종북 세력으로 낙인 찍고 처, 처단되는 나라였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순간처럼 시민들이 자유롭게 거리로 나와서 역사를 기억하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명태균 게이트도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각종 비리를 덮는 검찰의 행태에 대한 비판도 모두 언론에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말처럼 조선일보 같은 보수 언론이라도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목숨을 걸고서라도 폐간시키려는 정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왕이 되어버렸을 윤석열은 오늘 삼일절 백육 주년을 맞이해 십이삼 비상계엄이 조국의 민주화를 지켜낸 혁명이었다. 아마도 그렇게 소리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제가 무너지든 말든 국민들이 고통을 받든 말든 쳐다보지도 않았을 그런 정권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시간은 수십 년, 아니 어쩌면 백 년 이상의 과거로 캄캄한 나락으로 떨어졌을 것입니다. 백육 년 전 삼월 일일 이름 없는 민중들의 용기가 나라를 구했듯이 십이월 삼일 밤 우리 국민들께서 국회를 지키러 와주셨던 그 용기가 다시 한번 나라를 구한 것입니다.
내란 세력의 완전한 청산 반드시 해냅시다. 우리 역사가 십이 십이 군사반란과 오일팔 광주 시민 학살을 국민에 대한 폭압이자 반란죄로 정의했기 때문에 민주공화국의 시간이 다시 한번 흘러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번 내란 세력의 책임자들 모두를 진정으로 발본색원하고 처벌해서 역사의 교훈으로 남깁시다. 처음부터 계엄을 반대했고 계엄과 관련해 사전에 그 어떤 지시도 서류도 받은 적이 없었다던 한덕수 국무총리. 갑자기 두 달 만에 말을 바꿔서 자기는 본 적도 받은 적도 없었다던 비상계엄 선포문이 알고 보니 본인의 양복 뒷주머니에 꽂혀 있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입니다. 충격적인 진실은 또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 또한 두 달 만에 윤석열이 여당 의원들과의 술자리에서 평소에도 화풀이하듯 계엄을 수차례 언급했다라고 인정했습니다. 이 시한폭탄 같은 대통령이 계엄을 입에 밥 먹듯 올리는데 과연 이것을 그들이 농담으로 듣고 넘겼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 한 사람의 파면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란 사전 모의에 도대체 누가 그리고 얼마나 가담했는지 알고도 묵인했던 것은 아닌지 명명백백하게 밝혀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에게는 내란 세력 심판과 동시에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할 막중한 책무가 놓여 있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그 자체가 쿠데타 세력을 대한민국 정치에서 쫓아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민주적인 정부, 기후위기와 경제안보위기, 불평등 위기 등 각종 위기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개혁적이고 유능한 정부, 그렇게 새로운 국민통합의 길을 여는 정부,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가는 그 길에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갑시다. 기본소득당도 늘 국민과 함께 그 뜻을 모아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정한 욕망이 만든 그 캄캄한 어둠을 응원봉의 찬란한 빛으로 걷어내며 국민 승리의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바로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우리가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금치 고개를 넘지 못하고 전멸당한 동학군의 혼령과 함께 마침내 남태령 고개를 넘었습니다. 주먹밥을 나누며 잠시 대동세당을 열었던 광주 영령과 함께 촛불혁명에 이어 영원히 꺼지지 않을 빛의 혁명을 만들어가는 바로 우리 국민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바로 위대한 대한민국 현대사의 진정한 영웅들이십니다. 영웅과 함께 빛의 혁명을 함께하는 이 순간이 참으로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지금 이 역사의 현장에 함께하는 동지 여러분, 함께 살아주셔서, 함께 싸울 수 있어서, 살아온 희망을 말할 수 있어서 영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군대, 경찰을 포함한 국가의 모든 권력은 오로지 국민에게만 충성하고 오로지 국민에게만 봉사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주권자 국민을 배반하고 민주공화국의 기본 질서와 가치를 부정하며 내란 반동에 동조하는 사람과 세력들이 있습니다. 보수는 지켜야 할 가치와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헌정 질서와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것은 결코 보수일 수 없습니다. 수구조차도 못되는 반동일 뿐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보수의 탈을 쓴 채 헌법과 법치를 파괴하는 이들을 넘어서서 민주주의를 회복해야 합니다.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회복하고 진보와 보수가 합리적으로 경쟁하는 정상사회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내란으로 인한 국민들의 고통이 너무나 큽니다. 골목의 소상공인 중소, 중견기업이 아이엠에프 위기, 코로나 때보다 내란 때문에 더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위기의 세계 경제 때문에 힘들어진 수출 기업들이 내란 때문에 더 위기로 몰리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우리 국민들의 삶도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분단 국가 대한민국이 가장 중요한 평화와 안보마저 내란 때문에 위태롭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 진보당, 조국혁신당, 더불어민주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아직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빛의 혁명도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함께 손잡고 백육 년 전 이날 선대들이 외쳤던 것처럼 상식과 도의를 복구합시다. 그리고 마침내 희망을 가지고 열정을 다할 수 있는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은 가깝습니다. 영원할 것 같던 그 겨울도 가고 이제 봄이 옵니다. 더 아름답고 더 따스한 봄을 우리의 두 손을 함께 잡고 함께 만들어 갑시다. 희망의 대한민국, 바로 우리의 손으로 확실하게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